이젠 썩히지 않고 처음 그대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초획기적 진공, 진공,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그대로. 이제는 꼭 눌러만 주세요. 내부 공기를 알아서 순식간에 배출하는 과학적 진공 원리. 진공력이 약한 유사품과 달리 진공 테스트 완료된 진짜 리얼 진공. 진공으로 내부 부패, 악취 감소, 음식물 쓰레기가 처음 그대로 보존돼 불쾌감, 짜증 없이 누구나 가뿐하게 버리는 즐거움. 똑같은 음식물들을 그냥 밀폐 음수통에 담았을 때와 진공시키는 그대로에 넣었을 때 1일, 3일, 5일, 7일 점점 변질, 물 생기고 썩어가는 것과는 달리 진공 상태는 처음 그대로. 번거로운 전기선 NO! 착 붙는 자석식 충전. 단 한 번 충전해서 어디든 놓고 무선으로 선 없이 편하게.
채워질 때까지 두면 냄새나고 물 생기고 벌레 꼬이는데 차곡차곡 그대로에 넣으면 모았다 버려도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툭 치면 쏟아지고 엉망되는 음식물 쓰레기통 보십시오. 실수로 쳐도 쏟아지지 않는 진공력. 하지만 열 때는 톡 누르면 가볍게 오픈. 1년 365일 매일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 고약하게 썩지 않고 그대로 보관해 그대로 버리는 비용 하루 163원꼴. 사용해본 분들 모두 높은 후기 평점. 써본 분들이 더 반한 제품. 비싼 70만원, 80만원짜리 음식물 처리기 더 이상 비싼 돈 들이지 마세요. 음스의 혁명, 기적의 가격 실현. 본체, 진공 뚜껑, 쓰레기 봉투, 고정링, USB 충전 케이블, 이물질 방지 스펀지 5종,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두가 초폭탄가 59,800원, 한 달 19,933원, 하루 163원 투자로 음식물 쓰레기 스트레스에서 완전 해방. 루헨 음식물 쓰레기통 그대로. 정품 구매하셔야 AS도 확실하게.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오, 냄새, 냄새. 이거 제가 5일 동안 묵힌 음식물 쓰레기인데요. 어우, 고약해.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5일 동안 똑같이 묵힌 진공한 음식물 쓰레기는요. 열어보니까 뭐 이건 방금 버린 것 같아요. 냄새 차이가 둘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둘 중 여러분은 어떤 음식물 쓰레기를 갖다 버리시겠어요? 스트레스 없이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 가격도 너무너무 착하니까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냉동고에 꽉 찬 음식물 쓰레기 봉투, 음수통 들고 나가면 눈치 눈치. 음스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자. 이젠 썩히지 않고 처음 그대로 진공, 진공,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그대로.
진짜 음식물 쓰레기가 처음 그대로라고요? 네? 아유, 말도 안 돼.
진짜입니다. 진짜예요. 보통 하루 이틀이면 더러운 물 생기고 썩어가고 냄새나는 음식물 쓰레기들. 하지만 이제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그대로 넣어만 주면 헉! 제가 5일 동안 묵힌 음식물 쓰레기들인데요. 보세요. 두 개가 이렇게나 다릅니다. 진공한 음식물 쓰레기통은 썩지도 않고 냄새도 잘 없고 이렇게 뚜껑만 닫은 채로 그대로 갖다가 버리기만 하면 되니까 아우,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는 거 이젠 일도 아니겠죠?
하나, 부패 없이 진공 보관. 음식물 쓰레기 부패의 원인은 산소, 공기 접촉. 이제는 꾹 눌러만 주세요. 내부 공기를 알아서 순식간에 배출하는 과학적 진공 원리. 진공력이 약한 유사품과 달리 진공 테스트 완료된 진짜 리얼 진공. 진공으로 내부 부패 악취 감소. 음식물 쓰레기가 처음 그대로 보존. 둘, 모았다 버리기 얼마든지. 꽉 찰 때까지 모아야 하는 음식물 쓰레기. 냄새와 국물, 더러움을 참아야 했죠. 이젠 차곡차곡 모아 모아 며칠 뒀다 버릴 때도 처음처럼 깔끔한 음식물 쓰레기 모아 버리기 good! 번거로운 전기선 NO! 착 붙는 자석식 충전. 단 한 번 충전해서 어디든 놓고 무선으로 선 없이 편하게.
주방에 퀴퀴했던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무선으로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진공되니까 정말 편해요.
셋, 편리함과 깨끗함의 절정. 음스 비닐이 노출된 지저분함이 싹 사라지고 깨끗하게. 서로 음식물 쓰레기 버리라고 했던 집도 누가 버리든 스트레스 NO! 실수로 쳐도 쏟아짐 NO! 늘 안심 보관. 냉동에 쟁였던 음식물 쓰레기가 사라지니까 공간도 넓고 깨끗해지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마다 스트레스였는데 냄새 없죠? 벌레 안 꼬이죠? 깨끗한 상태 그대로 버리니까 정말 좋아요.
사용해본 분들 모두 높은 후기 평점. 써본 분들이 더 반한 제품. 유사품 절대 속지 마세요. 진공 테스트 완료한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루헨 그대로. 비싼 70만원, 80만원짜리 음식물 처리기 더 이상 비싼 돈 들이지 마세요. 음스의 혁명, 기적의 가격 실현. 본체, 진공 뚜껑, 쓰레기 봉투, 고정링, USB 충전 케이블, 이물질 방지 스펀지 5종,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두가 초폭탄가 59,800원, 한 달 19,933원, 하루 163원 투자로 음식물 쓰레기 스트레스에서 완전 해방. 루헨 음식물 쓰레기통 그대로. 정품 구매하셔야 AS도 확실하게. 이젠 썩히지 않고 처음 그대로. 진공, 진공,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그대로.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